안녕하세요. 꽁심이에요. 오늘 저 선물 왔어요. 선물. <laughs> 이거 택배. 이거 바나다님, 다육이의 바나다님이 보내주셨어요. 제가 지혜님이 항시 댓글 달아주시고 처음에 저 영상 처음 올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1등으로 계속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제가 고마워서 다육이 몇 개 보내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이거 바나다님이 이렇게 친분이 있으셔서 이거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고마워가지고, 예. 근데 또 이렇게 또 저도 또 받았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영상에 한번 올려보려고요. <laughs> 저도 명품백 가방 하나 있는 건가요? 혹시 모르니까. 다육이의 바나다님이 화분 진짜 잘 만드시거든요. 다 잘 만드시지만, 그래도, 요즘에 가방이 핫하잖아요, 요즘에. 근데 저도 저가 올 줄 꿈에 생각 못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감사하게 너무 고마워요. 그래가지고 포장도 이렇게 해가지고 꼼꼼하게. 예. 안에도 이렇게 꼼꼼하게 하셨어요. 한번 볼게요. 여러분이 같이 보려고 제가, 예, 참고 있다가 오늘 아침에 왔더라고, 일찍. 그래서 영상에 한번 올려보려고. 예. 귀여워. <laughs> 아니, 이렇게 유튜브 하니까 선물 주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 너무 고맙게. 이거 나중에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 그분이 직접 만들었는데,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죠? 어머, 내가 좋아하는 거가 딱, 예. 전 이렇게 골동품 좋아, <laughs> 저 이런 거 좋아하는데, 물 줘서, 이게 물 줘가지고, 예. 얘네들 물 줬거든, 오늘. 이거 너무 이쁘죠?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묘하지? 굽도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아, 이쁘다. 이거하고, 그 다음에, 이거 죽은 나무 뭐 이렇게 그때 영상에 올렸을 때 이거 제가 이쁘다고 했는데 여기에다도 또 뭐 하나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보니까 너무 이쁘다. 이게 죽은 나무인 건가? 만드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상상 아이디어 내서 이쁘지요? <laughs> 아, 너무 이쁘다. 이것도 이쁘고 이것도 이렇게 쌍으로 해놓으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아, 너무 이뻐요. 산 거보다 더 이뻐요. 진짜 이게 정성이 들어가서 그런가. 예. 여기다 이쁜 거 다육이 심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이거 하고 그 다음에 <laughs> 가방 같아, 가방. <laughs> 어머, 웬일이야. 가방이에요. 우와, 이쁘죠? 청카바 가방. 예. 배낭. 이렇게. 색깔이 어쩜 이렇게, 너무 이쁘다, 진짜. 그쵸? 요 고리도 있고. <laughs> 여기다 이쁜 화분 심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어떻게 특이해요, 진짜. 이쁘죠? 아, 너무 이뻐요. 저 선물 받았어요. 가방 <laughs> 선물. 이거 두 개랑, 예. 이거 심는 거 이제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 참 고마우신 분들 많아요. 저도 이렇게 선물 주고 그러면은 가만히 있질 못해서 보답하고 그러는데, 저 이렇게 받았어요. 바나나님 감사합니다. 예. 한번 거기 영상 가서 가방 한번 시리즈 한번 보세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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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만드셔요. 예. 이렇게 영상 찍었고요. 이쁜 거 영상, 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또 이거 여기다 이쁘게 다육이 심어서 보기보다 실제로 보니까 더 이쁘네요. 그리고 정말 단단하게 만드셨어요. 예. 모르겠어요. 이렇게 제가 이벤트 때 한번 그 하월 정원님한테 받았거든요. 돼지. 그때도, 그리고 두 번째인데 정말 너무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예, 다육이 바나나님하고 그 다음에 하월정원님한테 감사하고요. 또 저도 <clears throat> 보답을 해야죠. 그죠? 예. 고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이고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잘 쓸게요. 안녕히 계세요.